어, 정크다.
Oh, shit. 이걸 맞아? 아, 필인데.
어, 어? 뭐야? 뭐야? <laughs> 뭐에 맞은 거야 나?
정, 젠야타 필, 까비.
아, 이 새끼 여기 있었구나. 아,
나 컷!
됐어.
너무 좋은데?
어, 아나 바깥쪽으로 가자.
아나 뒤에 있는데?
아, 씨발 나만 존나 맞추네. <laughs>
<laughs> 힐 밴이야?
어.
어디 갔지, 아나? 저걸 잡으러 가네? 잡았으면 좋겠는데. 어, 자네? 죽냐?
아니?
설마.
어? 못 잡네?
설마.
둔피인데? 어, 못 잡네? 심각하네.
시그마 시프트 빠졌고.
메이 위에.
이 위에 맥크리.
어, 뭐야? 어, 귀 아파. 네?
너 언제까지 싸우냐? 아, 졌네 결국에. 형 빠져. 진짜 쪽팔린 줄 알아라 진짜.
드디어 잡았어.
그 앞에서 죽냐? 그럼 잡은 의미가 뭐가 있어 둔피야 그러면?
뭐야? 메이 바로 앞에 있네?
어? 아이고 내가 말하고 쓸 걸 그랬다.
아, 제발. 헤드 맞았어. <laughs>
초월뱀.
아이고 우리
뒤에 메이 잡았나? 메이 잡았지?
일이공이 뻘궁이 돼버렸네.
어, 뭐야, 와! 매섭네.
형 부조화. 뭐야 이거. 밥 있고.
<laughs> 시그마네.
별로 메이랑 그거 같다. 어, 귀 아파. 그 메이 갔어 그쪽에.
응, 니네 앞에 다 죽었어.
<laughs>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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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야타. 거기 메이 있어 거기.
야타 어디 갔어?
응,
아, 들어갔어? 거기 메이 있다.
뭐야, 야타 뒤에.
야타 어디 있어?
응, 니네 앞에 다 죽었어.
잡았어 잡았어.
야타 잡았어.
응, 니네 야타도 죽었어.
음, 밀었어.
네? 어그로 개쩔었다.
잘 돌았다 그거. 정면 시그마요.
메이 이거 빠졌고 스카트 빠졌고. 어, 뭐야?
아, 아이스.
어, 뭐야?
형 이 층 가실?
알겠어.
같이 같이 밀어야 되나? 아닌데?
어, 너 올라가라.
그냥 바티가 밀다 올라가라.
너 올라와봐. 어,
왜 어떻게 올라가지? 여기였나?
어떻게 올라가? <laughs> 저, 여기, 여기, 여기다.
잡을 수 있지 않을까? 까비?
아, 위도우다, 위도우다.
올라갈 필요가 없지 않을까?
어, 안 올라가도 돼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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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왜지? 왜지? 왜지?
오냐 위. 네?
뒤에 있는데 왜 얼어?
<laughs> 어, 한조 개판이네. 어, 아나 잡았다. 못 잡나? 어, 잘한다. 위도 뭐냐?
뭐야?
끝났네. 전원 처치네.
지지.
아, 눈물 난다.
와, 쟤네는 왜 이렇게 킬이 없냐? 그런 느낌 아니었는데.
이거 다 잡았어.
고속도로 느낌 안 났는데. 아, 근데 삼 거점을 아예 얘네가 못 나왔구나, 밖으로.
그 둔피가 날려먹은 시간이 길었어.
점프.